자, 오하님께서 기믹을 푸시는데 성공을 해서 던왕의 망치를 획득하셨습니다.
예, 전왕이.
아, 감사합니다. 와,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미쳤다.
전왕이시여.
와, 감사합니다.
보여줬어. 지금 뛰었어. 뭐야 이거?
아니 히든 같은데요? 봐봐, 누가 봐도 히든 아니야?
이게 야생에 있다고? 이거 이거는 야생에 있을 수가 없는 건데?
어, 야, 포탈이 있는데?
던전 입구가 생겼다고 했는데 아까 방금 한 거면 던전일 수도?
아, 던전 생겼대요? 앞으로 좀 가면은 보스 나와요.
야, 푸른 암살자 청년은 뭐야? 어,
우와.
근데 난 진짜 다른 거보다 난 우리 사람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뭔데요?
내가 이거 하자 했을 때는 그것만 해줬으면 좋겠어.
하잖아요.
하잖아.
안 하는 사람이 누구 있는데요?
힘차게 다 같이 해줬으면 좋겠어. 난 진짜 난 그거면 너무 만족해.
어떡하지? 나 투덜투덜이 패시브긴 한데.
아 씨발, 아 블레이즈 막대.
저 투덜투덜이 되게 패시브인데? 근데 하긴 해요. 다 하긴 해요.
너 돈 주고 사자 레이나.
아 근데 거미는 할만했어요. 블레이즈가 오히려 하기 싫었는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거미는요 팔 게 나와요. 그래서 재밌어. 실 말고 눈깔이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나오니까 이제 뭔가 돈 벌면서 한다라는 느낌이 있는데 블레이즈는 <laughs> 팔 수가 없어가지고.
광질해 광질. 광질이 맞다 넌.
레이나.
예.
돈 줘봐 돈.
돈 맡겨놨어요?
김성태한테 맡겨놨어.
왜요? 얼마예요?
십만 원.
저 십만 원 없는데요?
레이나 그러면 너 지금 쓸데 없으면 네 몸에 있는 삼만 원 좀 빌려줄 수 있어?
네. 내 몸에 삼만 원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아 당연히 다 알지. 레이나 혹시 빌려줄 수 있어? 왜냐면 이웃이잖아. 돕고 사는 거잖아. 맞잖아.
저 이웃을 도와본 적이 없어서. 잠깐만요. 디앙님, 옆집 아저씨가 돈 빌려달라는데 빌려줘요?
어?
아, 활 한번 들어서 해보자.
아, 진짜.
빌려드려. 너 너 돈 빌려드려.
아, 내 돈 빌려주면 못 받을 것 같아서.
에이, 여섯 시 지나면 바로 준다니까.
오, 나쁘지 않은데?
아 레이나 진짜라고.
트아리한테 받으면 돼요?
아 진짜라니까 레이나.
알겠어요?
Thank you. 바로 줄게.
네.
아니 왜 오자마자 리부시야?
성태님.
어?
집에 있는 성태님 상자에 삼만 원 있는데 그거 쓰시면 안 돼요?
어. 왜?
그 제 거예요.
니게 어딨어?
니게 내게 어딨어? 공룡인데.
김덕배!
아니 나 전직할 때 써야 된다고요. 전직.
내 거.
아니 나 전직할 때 써야 된다고.
내-
내 거, 내 거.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네가 들고 있는 네 손에 들고 있는 검, 네가 입고 있는 갑옷 전부 다 내 거야.
그래, 니게 내게 어디냐?
어?
진짜.
아니 그럼 네 상자에 넣어놓지 왜 그 상자에 넣어놨어? 쓰고 싶게.
아니 아니 전직할 때 써야 돼. 진짜로 전직금이야, 전직금.
퍼클이나 좀 해주면 안 돼요 퍼클?
어떤 거?
퍼클 퍼클 던전 찾았어요 사페님이.
새로 나온 던전.
아 여왕벌, 여왕벌 잡으러 가자. 여왕벌. 여왕벌도 퍼클이 돼.
근데 왜 아무도 안 깼대? 여왕벌은 깨지 않았을까?
여왕벌을
아, 저 죄송, 초대 다시 한 번만요.
음, 또 이런다.
죄송해요.
일단 근접을 한번 해보고 그 데스 캠 보고 그 다음에 그 한번 보자 패턴.
아니, 잘 까는데? 체력?
아, 깨네 무조건 이거 활이면.
나 피읍하고서에 갈게.
아, 어, 나 죽었어. 어, 나 죽었어.
끌린 사람이 옆으로 우유 치면
어, 뭐야?
아, 누구야?
아, 아 누구야? 아, 가깝네. 아, 집중해. 야, 박스 같은 거 깨야 되나 봐. 박스 피 들어가는데? 박스를 깨, 얘들아.
박스 깼어요.
박스.
특별한 그 보스가 나오는 거면 무조건 기, 풀 기믹이라 개빡세긴 할 거래요.
아, 아파. 아, 죽었다.
아, 아, 진짜 왜 그래?
다골 맞았어요.
시간이 조금 걸릴 뿐 잘하면 깨겠는데?
어, 깰만해, 깰만해. 아, 누가 또 죽었어? 뭐야?
어?
박스 하나만 놔둬보자. 나 하나만. 세 개씩 또 하나니까.
형 조금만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아니, 아니, 아니. 보, 보이잖아, 그거 오는 거.
예, 바, 보여요.
어, 어, 조심. 유도탄.
아, 데카, 데카 한 번 하면 좀 빡인데.
아, 씨발, 아!
아이고.
아, 뭐야? 나, 나 안 죽었는데? 난가? 레인인가?
저 근데 잠못 맞고 있었는데.
형, 이거 제가 눈깔 쳐다보면 이 앞으로 날개 하면서 하잖아요. 그때 제가 뒤에서 뒷방 놔볼게, 이거.
아, 이거 데스 카운트 까지잖아.
한번 try.
쓸모없는 전황 새끼야. 데스 카운트 까지잖아.
예, 죄송합니다.
활로만, 아니, 그러니까 활로 이게 컨트롤만 좀 무조건 깨. 그, 그만 죽어봐, 레이나. 그 유도탄만 피해. 보이, 보여.
네.
성태야, 저 진짜 뒷방 한 번만 놔봐도 되나요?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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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저 뒷방 한번 놔보겠습니다.
와야, 와야. 아, 씨발. 아, 병신 같은 새끼. 아니, 꺼져, 그냥, 씨발, 이 새끼야. 아, 왜 이렇게 씨발 망치질 하려 그래. 병신 같은 새끼가.
근데 하늘에 떠 있는데 망치질하는 거야.
아니, 방금, 방금 박스, 방금 박스 깔라다가.
씨발. 아, 이거 또, 또 다시 해야 되네. 저 새끼 때문에.
데이터 사였으니까 안 깝치겠습니다, 형님.
뒷, 얘가 자꾸 피업해서 피가 차.
아, 다 같이 때리면 돼.
아, 씨발.
아. 레이니 와.
다섯 걸음 뒷무빙, 대각 무빙 말고
레이니 와.
네.
일자 대. 또 나가.
누구야?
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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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나.
나야?
어, 눈 마주치면 무조건. 아니, 누가 죽었어, 이거?
난가?
조심해.
술통 내가 먼저 먹으면 안 되나, 이거 꿀통?
음, 안 돼, 안 돼, 안 돼. 피 까진다. 레이나, 레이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조심해.
피 백이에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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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질량 미쳤다.
나이스, 이거 뭐야?
미쳤다! 뭐 떴어?
꿀?
달달한 꿀. 순이가 이거 요리 재료야? 달달한 꿀?
어, 나 막걸리 만들 수 있겠다.
뭔, 뭐? 아, 요리해가지고 딱 도감용으로만 작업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사시기 형거 갈게요.
해보자, 해보자! 깨보자!
오케이, 가보자!
오, 얘 뭐야?
뭐야?
어, 어디 갔어?
우와! 날 야린다.
야, 깨발해! 깨발해! 깨발해!
조심 조심해. 이제 딴 놈이야, 딴 놈이야.
아.
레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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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빼, 계속 째.
텔포타네.
근데 이거 딜 안 하면 살 수 있어.
멀리 째!
딜 안 하면 살 수.
멀리 째! 펑한데?
음, 타포 뺐어.
아, 뭐야, 죽었어.
자, 오른 성태야.
이거 째봤자 어차피 순간이동해서 그런데요?
음, 아니야, 아니야. 걔 짤 수 있어. 네가 일자로 째서 그래.
한번 당해봐라, 한번.
일자로 째서 그래. 컨디 그렇게 안 좋아서.
아, 한번 당해. 아, 왜 또 나야? 아니, 말도 안 되게 순간이동한다니까.
컨이 안, 컨이 안 좋아서 그래. 컨이 안 좋아서.
아니라고!
갔다 한번.
아, 아 뭐, 뭐야? 누가 죽은 거야?
저요.
컨이 안 되나? 아, 어려워. 이 컨이 좀.
죄송합니다.
나다.
아, 아.
뭐야? 나 풀 피었는데?
아, 레인이가 진짜.
저 아니라고요. 피했다. 안 맞았다.
오.
요.
안 죽기만 하면 게임 깨겠다.
아, 안 죽기만 하면 돼.
반칸 반칸 반칸. 잡는다 이제 죽는다 뒤진다. 좀만 빡딜.
죽는다.
어, 나이스!
몇 준 거지? 몇 준 거지?
이천이백 올랐대요. 이천이백.
와, 많이 올랐네.
와.
피 채워 돼, 수피. 날라간다, 날라간다, 날라간다. 아, 뭐야? 아니, 아니.
나 멀리서 도망가고 싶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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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니, 아니, 아니.
아, 콤보 맞았어요.
디아가 준비해라.
선수 교체.
나 진짜 선수 교체 좀 해줘. 전 절대.
순간이동 순간이동.
어, 나야, 나, 나, 나.
어, 다행이다.
스킬 못 썼는지 말해줄 수 있어? 아, 아,
아, 뭐야? 아니, 아니.
와, 완전 영 점 일 칸 까비.
나 스킬 못 써줬는지 나 뒤를 못 봐가지고.
아니, 한 명이 세 명 죽은 건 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컨트롤, 컨트롤 너무 안 좋아.
예?
예?
딜이 안 될 것 같은데?
야, 돼, 돼.
얼마나 잘하나 보자, 김성태님.
좀 어렵네 이게.
이속 빠르면 나도 피하겠다.
이속이 차이가 크네.
레인은 레인은 이것도 맞더만.
이거.
음.
맞았죠? 죽었죠? 데스 카운트 까였죠? 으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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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유.
선에 맞은 거예요?
스턴을 맞더라고.
우리는 이걸 내로남불이라고 부르기로 말했어요, 여러분.
자기도 맞으면서.
날린다. 랭 뭐야? 아, 랭 뭐야? 아, 랭 뭐야? 아, 개옥가 뭐야?
와, 혼자 두 번을 죽네. 와.
아비.
시간이 안 돼, 시간.
근데 성태님 이속도 빠른데 어떻게 두 번을 죽어요?
레인이 많이 많이 긁혔나 보네, 레인이.
네. 저 지금 긁혀가지고 반전 가까이서 보고 있었잖아요.
레인이가 컷만 좋으면 무조건 깨긴 한.
근데 이속 빠른 사람도 두 번이나 죽는데 제가 어떻게 안 죽어요?
한 번은 버그였고 한 번은 내가 실수긴 했는데 이게 이런 말 하는데 레인이가 아 진짜 컷만 좀 무조건 깨는데 이게 왜 컨이 안 좋네.
아니 피통도 엄청 넓으면서?
레인이를 이게 맨날 이게 광지를 놓을 수도 없고 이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레인이를 이제 아, 알피지가 안 되네. 컨트롤이 안 되네.
살이 다 찢어지겠는데요, 레인이? 발톱이 무슨.
원년 실박.
아니 뭐 디앙님 너무 잘하는데?
디아가 다시 보조 끊어줄래? 레인이 좀 배우게.
아니요? 다 봤거든요? 아니 성태님보다 훨씬 잘해가지고 눈호강했잖아요 방금. 성태님 봐봐 또 죽을라 그러잖아. 아니 템을 껴주면 뭐하냐고.
디아기가 다시 보기를 좀 끊어서 이거 약간 좀 알피지 할 거면 레인이도.
아 왜 나 일부러 긁는 거죠 지금? 나 일부러 긁는 거죠.
나 긁지 말라고.
이거 한 명을 몸빵을 더 키워가지고 한 명 계속 중간 보스 보내놓고.
알피지 잘하는 레인 있잖아. 레인아 지금 뭐해?
와요. 와요!
삼십 분마다 그 던 보스만 잡아줄 수 있어? 안 있어?
암살자 죽이고 와서 더 빨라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아니 누가 여왕벌에서 죽어? 레전드다.
아니 근데 레인 누나 아까 많이 긁혔어?
어. 계속 보고 있을 거야.
허니브레드 정도는 드셔도 되는데 형님? 어 뭐야 데카 까였다.
아니 꿀벌에서 누가 두 번 죽던데?
누가 죽은 거야?
아니 계속 죽는데?
어떻게 이거에 죽어?
이, 이거에서 죽는 사람이 있다고?
어떻게 이거 죽어?
그니까.
레인이 언니 말 많아진 거 보니까 성태 오빠인가 봐.
어 맞아. 아니 이속도 제일 빠른 사람이 죽는다니까?
이속은 오아가 제일 빨라. 어까지 마.
이속 스킬이 있는데 죽는다니까?
이속 스킬을 뺐어 지금. 어까지 마.
어 갔다.
감사합니다 성태님.
아 조심히 가요. 어, 높으니까 천천히 내려가요. 다리 안 다치게. 네, 조심히 가요.
우리한테 들려주지.
네.
높으니까 천천히 내려가요. 다리 안 다치게는. 씨발 마크 캐릭터한테 별.
네?
김성태님 사이코예요?
누구야? 저 말한 사람?
아 진짜로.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나 왔어.
아 빨리 빨리 댕기라니까!
거봐! 봐봐 사이코잖아.
아니.